안녕하세요. 부부중개사의 이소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평택 모산 영신지구에 있는 다가구주택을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제역에서 비알티 노선을 따라 다가구주택 부지로는 제일 먼저 형성이 되는 곳입니다. 어, 최근 촬영한 항공 영상과 현장 촬영 영상으로 매물에 대한 상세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평택 모산 영신지구에 위치한 준공을 앞둔 다가구주택입니다. 어, 모산 영신지구는 지도를 보시면 지제역에서 직선거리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먼저 지제역은 현재 에스알티, 지하철 일 호선, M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어, 에스알티는 지제역에서 수서까지 약 이십 분이면 도달 가능해 저도 종종 이용하고 있는데요. 어, M버스는 서울 강남으로 연결되는 버스이며 실제로 에스알티와 M버스를 이용해 서울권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원발 케이티엑스가 이곳 지제역에 정차 예정이라 수원까지도 빠른 시간에 도달이 가능하겠고요. 어, 비알티 노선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비알티 노선이 관통하는 저 단지, 어, 저곳이 오늘 소개할 물건지입니다. 어, 매물 설명을 드리자면, 어, 총 사 층의 신축 다가구 주택이고요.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 이 층, 삼 층은 원룸, 투룸, 투베이, 사 층은 투룸 복층과 주인 세대이고요. 어, 현재 임대는 거의 다 맞춰진 상태입니다. 어, 임대 수요가 높은 곳이라 공실 위험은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매매 금액은 이십일억입니다. 어, 융자 십일억에 실투자 금액은 구억이고요. 총 보증금은 일억, 총 월세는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어, 이자를 제외한 오백만 원이 월 순수익, 연 육천만 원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 수익률은 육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사무실 내방, 현장 답사는 어, 화면 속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